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카플랫폼입니다. 2024년 4월 랜드로버 전국 딜러사 취합하여 전차종 동향과 프로모션 짧고 굵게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매달 매주 자동차 관련 컨텐츠가 수시로 업로드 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랜드로버 전차종 동향 빠르게 안내 드립니다. 이번 달 랜드로버에서는 할인보다 저금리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문의 주셔야 정확한 안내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디스커버리 기존 모델은 판매 완료되었습니다. 신형 모델 6월 출시 예정이지만 아직까지 아무것도 나온 내용이 없습니다. 24년식으로 나올지 25년식으로 나올지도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이번 달인 5월에는 정보 나옵니다. 향후 유튜브를 통해 새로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신형 모델 출시되었습니다. 판매 개시는 되었지만 재고 많이 없는 상황입니다. 문의 주시면 빠르게 차량 선정부터 도와드리겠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P250S 100만원, P250 다이나믹 SE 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long body 모델의 경우 전동 사이드 스텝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short body 모델은 전동 사이드 스텝 빠져 있습니다. 이번 달 저희 카플랫폼을 통해서 구매하신다면 short body 모델에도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지로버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D350 오토바이오그래피 LWB 100만원, P5502 오토바이오그래피 SWB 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P530 오토바이오그래피 SWB부터 P615 SV LWB까지 모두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24년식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23년식은 완판되었습니다. 재고는 많지 않지만 문의 주시면 최대한 원하시는 색상으로 출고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빠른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D300 HSE 다이나믹부터 P5502 다이나믹 HSE까지 모두 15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이보크 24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23년식 모델은 지난달을 끝으로 판매 종료되었습니다. 이보크 저금리 프로모션하고 있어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지로버 이보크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P250S 100만원, P250SE 다이나믹 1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벨라 23년식 모델은 완판되었습니다. 연식 변경 모델 6월에서 7월부터 판매 예상됩니다. 24년식이 아닌 25년식으로 연식 변경되어 판매됩니다. 사전 예약 원하시는 고객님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레인지로버 벨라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사전 예약 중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디펜더 24년식 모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24년식 모델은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습니다. 디펜더는 저금리 프로모션 중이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차종에 맞춰 견적 안내 드리겠습니다. 저금리 해당 없는 렌트의 경우에도 아쉽지 않게 900만원 할인되고 있습니다. 즉시 출고 재고도 있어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디펜더 4월 프로모션 안내하여 드립니다. 90 D250 XS부터 130 P400 X 다이나믹 HSE까지 모두 100만원씩 할인되고 있습니다.
매월 매주 영상이 업로드되오니 꼭 좋아요, 구독을 통해서 자동차 정보, 프로모션, 재고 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퀄리티 있는 영상 약속드립니다. 랜드로버의 경우에는 제휴 파이낸스가 있습니다. 프로모션의 경우 제휴사와 타사의 할인폭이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재고는 현재 기준으로 소진 시 해당 프로모션도 종료 혹은 변경됩니다. 신용등급에 따라 승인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는 비교 견적이 아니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견적서 제공과 더불어서 타사와 자사의 리스렌트 견적을 비교해 볼 수 있는 카플랫폼을 통해서 100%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